먼저 꽃을 그려보자.
응? 꽃을 그리기가 어려워.
음, 꽃을 그리기 어렵다고? 걱정하지 마. 꽃 모양 종이를 대고 따라서 그려보는 거야.
음.
음. 꽃 모양 종이를 이렇게 대고 그대로 그려주면 돼. 음.
자,
엄마 잘 돼가?
음.
가운데 꽃심도 이렇게 그려줘. 다음은 꽃을 색칠해볼까?
아!
수채화 물감을 사용해볼 거야. 수채화는 같은 색이라도 물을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 다른 느낌을 낼 수 있거든. 자, 다 마르면 가위로 오려보자.
응.
먼저 가운데 꽃심은 가장 진한 색으로 먼저 칠해주는 거야. 그래야 꽃심이 잘 보이겠지?
응. 꽃심은 잘 보여야지 예쁘지.
맞아. 진하게 칠해줘. 엄마는 언니가 조금 물을 섞어서, 수채화는 이 물의 농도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거든. 색이. 이거는 봐봐, 이거 봐봐.
와, 예쁘게.
이걸로 색칠을 해봐봐. 이렇게 해서 물을 많이 섞은 쪽과 적게 섞은 쪽, 이거를 모마가 한번 마음대로 색칠을 해봐. 근데 물을 많이 섞은 쪽은 조금 더 꽃잎의 끝쪽에 가야겠지?
응.
가운데에 이렇게 퍼져야겠지? 물감이 닿아도 모마야, 봐봐. 색연필 쪽에 물감이 이렇게 닿아도 색연필은 안 없어져.
와.
신기하지?
응.
막 그 위에 얹어봐도 돼. 이렇게 적게 할 때는 색이 이렇게 잘 나와. 먼저 동그랗게 자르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쉬워.
다음! 예쁜 무늬가 있는 도일리 페이퍼에 물감을 칠하고 마르면 돌돌 말아서 꽃 모양을 만들어보자.
좋아, 좋아.
여기다가 칠하면 돼. 도일리 페이퍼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다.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
이거는 정말 쉬워. 이렇게 가운데를 손을 넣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꽃다발 모양으로 이렇게 구겨주면 돼. 그런 다음에 여기를 돌돌돌 말아서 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펴줘, 모마야. 포장한 색지 안쪽에 편지를 써볼까? 로마 공주가 색연필로 줄을 쳐줄게. 그럼 모마가 카드를 써봐. 꽃다발 모양으로 포장해볼까?
좋아, 좋아.
<laughs> 봐봐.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로 뜯어서 카드 앞에는 예쁜 리본을 달아주자.
좋아, 좋아.
응. 똑같이 이렇게 리본을 준비해놨어. 이거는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가 붙이면 돼. 마지막으로 종이 꽃다발에도 진짜 꽃처럼 향기가 나게 향료를 뿌려주자.
좋아, 좋아.
봐봐. 뿌려주면
하, 냄새 정말 좋다.
그치? 짜잔!
마음을 전하는 꽃 완성!
마음을 전하는 꽃다발 완성!
오늘은 시들지 않는 종이 꽃다발을 만들어 봤어요. 꽃을 관찰하여 그리는 것은 형태를 이해하고 관찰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어요. 또한 수채화의 농도 조절을 통해 색채 표현력을 기를 수 있어요. 수채화 기법을 사용할 때 물의 농도 조절이 어렵다면 꽃의 안쪽 표현은 표현하고 싶은 꽃의 색보다 좀 더 어두운 건성 재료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건성 재료와 수성 재료가 서로 섞이지 않아 완성도를 높여줄 수 있어요. 마음을 담아 쓴 편지도 잊지 마세요. 자신이 직접 만든 꽃다발에 편지를 쓰는 것은 아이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완성된 꽃다발에 진짜 생화처럼 향료를 더해주세요. 아이가 무척 좋아한답니다.
로마 공주랑 이렇게 아님 이렇게 미술이 놀이가 되는 수상한 미술관.